영농형 태양광 발전 인허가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인허가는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됩니다. 영농형 태양광 발전 인허가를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발전사업 허가 신청입니다. 발전사업을 준비하는 신청인은 설비 용량에 따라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여 산업통상자원부 또는 지자체에 접수를 합니다. 접수 후 전기사업법 제칠, 팔 조에 따라 산업통상부 또는 지자체를 통해 검토받게 되며 전기위원회 심의를 받아 허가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삼 메가와트를 초과하는 시설의 경우 산업통상자원부에 접수합니다. 필요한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 메가와트 이하 시설의 경우에는 지자체에 접수합니다. 필요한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업자 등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발전사업 허가증이 발급되면 관할세무서에 방문하거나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사업자 등록을 신청합니다. 서류를 지참하여 관할세무서를 방문하였을 때는 바로 즉시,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 신청했을 시에는 하루 정도 시일이 소요됩니다. 사업자 등록 신청 시 개인과 법인에 따라 제출할 서류가 다릅니다. 다음으로는 개발행위 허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행위 허가는 국토의 이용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개발계획의 적정성, 기반시설 확보 여부, 주변 환경과의 조화 등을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개발행위 허가 신청서를 해당 시, 군, 구에 제출하였을 경우 개발행위 허가권자가 이를 검토한 후 개발행위 허가 여부를 신청인에게 통보하게 됩니다. 접수 후 입지의 적정성, 기반 시설 계획, 주변 지역 환경 및 경관보호, 안전 및 방재 계획 등을 기준으로 해당 시, 군, 구로부터 개발행위 허가를 승인받을 수 있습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할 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농지를 농업 생산이나 농지개량 외의 용도로 사용할 경우 농지 전용 허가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하지만 영농형 태양광의 경우 농사와 태양광 발전을 병행하기 때문에 농지 전용 허가 대신 농지 타용도 일시사용 허가를 신청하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전력수급 계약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전력수급 계약은 한국전력공사 또는 전력거래소와 체결합니다. 전력수급 계약 신청 시 소내 소비전력 신청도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전력수급 계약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공사계획 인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공사계획 인가는 전기설비 설치, 변경 공사를 함에 있어 안전 확보, 원활한 전기 공급을 위해 그 공사계획을 사전에 산업통상자원부 또는 지자체로부터 인가를 득하거나 신고하는 일입니다. 공사계획 인가는 신청서를 작성하여 접수하면 산업통상자원부 및 지자체에서 전기사업법 및 동법 시행규칙을 기반으로 검토하고 인가를 결정합니다. 신고필증은 우편이나 직접 방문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공사계획 신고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단계는 태양광 발전 설치공사입니다. 태양광 발전 설치공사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는 사용전 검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용전 검사는 발전설비 설치공사 또는 변경공사를 완료하고 해당 전기설비가 공사 계획신고 내용 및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 적합한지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검사하는 단계입니다. 사용전 검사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전력수급계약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용전 검사 완료 후 사용전 검사 확인증을 제출하면 계량기 봉인을 시행하며 계량기 봉인 후부터 수익금이 발생합니다. 한국전력공사 및 전력거래소 일정에 따라 계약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준공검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준공검사란 공작물의 설치, 토지의 형질 변경 또는 토석 채취를 위해 개발행위 허가서를 받은 자가 그 개발행위를 완료하고 받아야 하는 검사입니다. 준공검사는 준공 사실을 통지한 이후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담당자의 입회하에 검사 후 그에 따른 결과를 바로 통보받습니다. 준공검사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업개시 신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발전사업 사용 전 검사가 완료되면 준공 이후 전기사업법에 의거하여 사업개시 신고를 해야 합니다. 만일 사업 준비 기간 내 사업 개시를 하지 못한 경우 발전사업 허가서가 취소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사업 개시 신고는 지자체에 서류를 제출하면 되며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알피에스 대상 설비 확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알피에스는 공급 의무자에게 총 발전량의 일정량 이상을 신재생 에너지로 공급하도록 의무화한 제도입니다. 공급 인증서를 발급받고자 하는 자는 한국에너지공단으로부터 설비를 확인받아야 합니다. 발전 사업자의 경우 공급 인증서를 발급받은 후 거래시장을 통해 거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농형 태양광 발전 인허가 절차와 각종 신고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농형 태양광 발전과 관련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한국남동발전 뉴솔 홈페이지로 문의하시면 됩니다.